오.
아, 드디어 저희가 새로운 시리즈물로 찾아왔습니다. 유튜브는 <laughs> 저희가 채널 운영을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잖아요.
거들 뿐. <laughs> 네. 음.
최근에도 한 달 쉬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하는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얘는 뭔가.
저희끼리도 회의를 했을 때 우린 부업 유튜버다. 그걸 인정하자 그냥.
맞아요.
그러고 본업을 한번 담아보자.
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시작할 때는 이런 의도는 아니었으나 저도 제 정체성을 찾아가는 콘텐츠가 됐다. <laughs> 여러분한테도 좀 명확하게 저희가 인지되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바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화에서는 이제 저의 일상이죠. 저 김은하 피디의 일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처음 봐요.
그래서 약간 떨리네요.
음, 한번 보시죠.
그쵸? 에코를 좀 줄여. 본인은 들리지 않아요? 본인 본인한테는 살짝 들려.
잠깐 한 번만 더 해보세요. 스타렉스 아니네요.
제가 오늘 김은하 피디에 대해 할 게 있는데요.
스타렉스.
저희 작가님.
제가 근데 이거 왜 음정이 왜 이래?
오늘 소품인가 봐요.
오늘 촬영 소품이에요, 저게.
어, 어, 어.
어, 어. 다른 목소리 어떻게 바꿔요?
그, 그 디피에스인가 디에스피 두 번 눌러봐.
Void,
아.
Helium,
아, 아,
Monster.
어, 몬스터? 어, 이거 괜찮다. 괜찮죠? 제 목소리 들리나요? 아니 근데 뭔가 볼륨이 작은 느낌?
어, 이거 좋다. 나도 하나 가지고 싶다.
우리 쓸 수 있어, 필요할 때.
아, 이게 낫다. 이게 낫다. 오늘은 아이돌 인간극장 촬영 날입니다. 강남까지 갑니다.
와, 드디어 얘기하네요.
야, 오늘 드디어 네, 저는 아이돌 인간극장이라는 웹예능 프로그램 연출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 프로그램에 제 목소리가 나와서 아시는 분들은 이제 아름아름 다 알고 있었는데 저를 위해서 숨겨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도 부장님한테 올라가가지고 저 세상 밖으로 이제 나가도 되냐 허락을 받았어요. 그냥 저도 자유롭게 뭐 우리 프로그램 나오면은 최초 공개 링크도 스토리로 홍보도 하고 구독해달라고도 얘기하고 하고 싶다.
음.
자기 피알 시대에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뭐 굳이 숨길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이제는.
음. 네, 그리고 알만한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아이돌 인간극장이라는 프로가 아이돌 팬들 사이에서는.
K-POP 씬에서는 지금 뭐 거의 전원일기예요, 저희.
네.
장수 프로그램이고 팬분들은 아마 내 아이돌이 컴백할 때 나왔으면 하는 프로그램의 한 손가락 안에는 꼽히지 않을까. 아, 한 손바닥에는.
아, 한 손에는, 음, 저는 뭐 사실 은하가 해서 보죠.
네.
네.
보세요?
네, 봐요.
아, 진짜요?
네, 네.
보는 사람 치고는 아이돌 너무 모르던데.
모르긴 해요. <laughs> 아니, 그게 뭐 다 하나하나 알고 보진 않으니까.
아, 어쨌든
네, 그런데 이제 은하가 질문 던지는 거 이런 거 웃기니까 보는 거죠. 그런 케미가 좀 있더라고요.
네, 드디어 말씀드립니다.
응.
밥.
밥 안 챙기면 김은하가 아니지.
저건 사실 되게 좀 밥도 아니에요. 항상 차에서 먹어요, 저 김밥을.
촬영 갈 때요?
음. 그래서 촬영에 몰려있으면은 김밥을 안 먹어, 내가 평소에. 질려가지고. 야무지게 먹죠.
그 와이드가 느낌 많이
응.
너무 가까워 보일까 봐.
나는.
한번, 한번 잠깐 대봐봐봐.
음. 아니 이거 이견 낀 거예요.
어, 낀 거예요.
아예 낀 거 끼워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낀 거예요.
그죠.
음.
둘 다 낀.
오늘 스케일이 크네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날은 스튜디오 촬영이라서 약간 스케일이 있었어.
네, 이게 나은.
그렇네요. 오늘 출연자가 많네요.
네, 다인원 그룹이었어요.
네.
음.
저 안에 더 있더라고요.
아, 한번 보겠습니다.
가보세요.
네. 감독님, 이 의자가 더 낫지 않을까요?
뭐 상관없어.
아, 근데 보기엔 이게 예쁘긴 한데 몇 개만이라도 이걸로 가져가야겠다.
근데 어차피
둘, 셋, 넷, 다, 여. 오, 이게 훨씬 낫네요. 네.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응? 뭐라고?
이 언밸런스 괜찮니? <laughs> 괜찮다고.
오늘 뭔가 좀 제대로 된 촬영장 같다. 맛있어요. 화면이 너무 예쁜데? 착 진행되지 않아요? 근데 처음에 좋아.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오늘 왠지 느낌이 좋아. 시작이 반이라는 게 시작이 좋아. 어때요, 작가님?
전날 촬영이 좀 착착착 진행됐어, 처음부터.
우와, 되게 금방
어머, 너무 맛있겠다. 이거 뭐야?
와, 이쁘다.
케이터링이고.
음.
기분아, 화이스.
장난 아니야. 와, 십육만.
오,
감독님이 구독해주고 계셔.
구독해 주셨어?
야, 오. 허이스는 누구예요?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진짜요?
감독님들 다 알고 있더라고.
십육만이면 삶의 질이 좀 나아질 만큼의 수입이 돼.
저 질문 많이 듣지.
삶의 질이 나아질 만큼.
그 정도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계속 여기 다니고 있잖아요. <laughs> 저희 회사 감독님들이 진짜 sweet하거든요. 약간 이미 감독님 다 알고 있더라고, 내가 유튜버라는 걸.
음, 음, 음.
알고리즘에 떴대, 우리 한창 쇼츠 올릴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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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관심 있게 보셨나 봐요. 어, 허이수가 누구야 하더라고.
어쨌든 알고 있고. <laughs> 그러니까 허휘수가 누구냐?
<laughs> 어.
김은하 허휘수니까. 허휘수.
여기서 백업 다 하고 갈 수 있어요? 어, 인터뷰 한번 걸고 시간 볼게요.
감독님들 거. 지금 이제 촬영이 끝났어요.
음, 끝나고 이제 어디가?
밥 먹으러. 왜냐면 촬영이 여섯 시에 끝나잖아. 강남에서 회사까지 넘어가려면 한 시간 반 이렇게 걸려.
어, 그치, 그러네.
차라리 밥 먹고 출발하는 게 나아. 음.
이거 맛있어, 근데. 약간 상큼한 토마토랑.
근데 촬영 끝나고 이제 남은 거
같은 건 줄 알았어.
야무지죠.
다 같이 먹고 있어요, 감독님들이랑.
저 요즘 완전 국밥충이에요.
대박.
진짜? 매일매일 먹어요. 따뜻한 거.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맛있더라.
여기 맛있어.
아니 여기 강남이거든. 여기 훨씬 맛있어.
응.
아, 오늘 학교 못 갈 것 같아요. 힘들고 여섯 시 반에 첫 수업이고 그래서 두 번째 거라도 들으려면은 들으려면 들을 수 있는데 아, 너무 피곤해서 두 번째 거라도 가야 돼.
이미 여섯 시 반인데?
갔을 것 같은데, 왠지.
갔던 것 같다. 근데 출석 안 불러서 내가 완전 빡쳤다.
어. 아, 어. 카톡 했던 거 생각난다.
와, 냄새. 들기름 냄새. 진짜. 음,
맛있어요?
음, 이 기름이 찐이에요.
맛있다.
되게 가성비가 좋다.
저는 약간
만 천 원인데, 이 강남에서.
그랬으면.
백업을 다 걸어놓고 온 거예요?
아니요, 하나 컴퓨터 꺼져가지고.
뻥 났어요?
하나 일 분 남았는데 꺼졌어요.
꺼졌다고?
하나는 들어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거 캠코더는 아직 많이 남았어. 저희 거 더치캠 두 개 반.
몇 개 써요, 카메라? 보통?
저 때는 열 대 뭐.
그치. 출연자 많으니까 그렇게 썼겠다.
아, 힘들다. 우와, 대박. <gasps> 진짜 맛있게 생긴 마카롱이에요.
기장님이 사주신 거야.
대박.
아,
기장님 주변에 마카롱 맛집 있다 그래서 우리 촬영 끝나고 먹으라고 사주신 거야.
어머머머.
완전 sweet하지.
음, 기장님이라고 하면은 운전해 주시고는,
기장님이 부르면 이제 저희를 촬영 현장 내 데려다 주시는 스타렉스의 기장님.
음, 아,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들어봤어요. 네, 네, 네.
음, 맞아요. 그 기장, 배차 기장님.
잘 먹겠습니다.
근데 그 방송하는 걸 못 찍는 건 이해하는데 너무 먹는 것만 나오네요. <laughs>
<laughs> 촬영은 찍을 수가 없어가지고.
네, 너무 먹는 것만. 또 케이크가 나왔어요.
<laughs> 다음 날이에요.
한번 보, 보겠습니다.
네, 네, 이거는 이제 회의하는 날.
네. <laughs> 음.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떤 생크림?
생기는 거 있어요? 좋아요.
생크 케이크 두 조각 정도는 뭐. <laughs>
그리고 초코 하나, 생크림 하나.
초코, 다크 초코 치즈케이크 한 피스랑요. 저 과일 쇼트케이크 조각으로 하나랑. 작가님 완전 그거예요. 그 직장인 브이로그 중에 되게 그 예쁘고 마른 여자들이 하는 직장인 브이로그 아세요? 모르세요? 머리 딱 길고 날씬해가지고 딱 지금 여기만 어.
알지, 너무 잘 알지.
<laughs> 직장인 브이로그.
지금 그런 구도다.
회의 중에 케이크 두 조각 시켜 먹는 그런 여자.
근데 초밥도 하기 전에 엔드림 방금 거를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엔드림. 음. 저희가 저번에 뭐 했... 아, 그거. 광주. 광주에서 찍었었던 거. 근데 그런 느낌을 낼 만한데 가려면 또 너무 멀어지니까.
장소를 세팅하는데 힘들겠다.
음.
막 컨셉에 맞춰서 어디, 어,
보통 연습실인데 조금 이제 밖에 나가서 새로운 걸 찍어보겠다 하면은 장소가 좀 그렇지.
힘들어. 어.
가수들도 워낙 바빠서 시간 내기가 힘들고 우리가 막 열 시간 이렇게 빼서 차-, 찍는 게 아니다 보니까 나 그 뭐 촬영장 만약에 이렇게 밖에 나가야 된다 하면은 작가님 몇 개 저한테 보내줘요. 그럼 둘이 같이 상의를 하고 답사를 가.
음,
그런 식으로 일주일이 그렇게 굴러가죠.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다른 일도 있다 보니까 저희 팀이
어. 아이돌 인간극장 그 프로그램만 집중한다기보다는 또 회사 차원으로.
저희가 또 팀 안에서 하고 있는 또 다른 일들이 있어서 네, 그렇게만 해도 근데 저희 프로그램 특징이 뭐냐면 두 회차를 찍을 수가 없어요.
아, 바쁘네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스튜디오 한 군데에서 일 회, 이 회를 같이 찍잖아.
그러네요.
그러면 좋잖아.
예, 예, 예.
촬영본 쌓이고.
예, 예.
우리는 그럴 수가 없지. 그러면 어느 주는 촬영이 세 개고 두 개고 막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음, 그치. 또 아티스트랑 맞춰야 되니까.
음, 음. 그러면은 일단 장소만 픽스되면은 네. 휴휴휴휴휴휴휴.
오늘도 출근. 구름아. 구름이는 여기서 쉬고 있습니다. 우리 아기는 요양 중이고요. 엄마 돈 벌어올게. 구름이 간식 사줘야 되니까. 안녕. 바이바이.
제 오오티디 나오거든요.
오늘은 다소 자유로운 복장으로 출근합니다. 뭐 언제나 안 그랬냐는 냐만.
오늘은 뭐 하러 가요?
더빙하러 갑니다.
아,
이거는 제 친구 민지 씨의 옷을 훔쳐 입었고요. 이거는 또 다른 친구가 저희 집에서 하루 자고 놓고 간 헤어질 결심 엠디고요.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양, 아, 바지, 그리고 친구가 제 룸메이트가 대만에서 사다 준 버블티 양말을 신었습니다. 가보죠. 아, 안녕하세요, 감독님.
아니요, 가수세요.
네.
네 시.
네, 넷입니다.
저희가 진짜 복장이 자유로워요. 네, 회사에 간다고 믿을 수가 없는 복장이죠.
그러네요.
와우.
지난주 거 메일 잘 받으셨어요?
네, 감독님.
아,
그, 그 뭐지? 대본도 말씀하신 대로 이번 주에 올려놨어요.
네. 네, 여기 대본 와서 이런
오늘은 녹음인데 어떤 감독님이 오신 거예요?
음향 감독님이죠.
아, 음향.
사운드 마스터링.
더빙 뭐 작업하는데 크게 지장 없으면은
지장은 없기는 볼륨이랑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숨소리 같은 거 잘라내고 그 정도만 해서 하고 있거든요.
음, 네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친구들 내 사이사이에
그러니까 소리가 부드럽다, 날카롭다.
네.
그러니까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몰라.
친구들 오디오가
이렇게 다 전문 영역으로 분업화돼 있잖아. 그게 신기하네요. 유튜버 입장에서.
약간 영화나 이제 이렇게 오디오를 좀 독하게 이렇게 하이톤으로 올려놓으면은 더빙이 엄청 밀리기 때문에 예, 그래서 소리를 크게 하거나 아니면 더빙 소리를 날카롭게 좀 바꾸거나 해야 되는데
네네네네. 아, 그렇구나. 아, 저희는 사운드를 전혀 모르니까. <laughs> 그리고 막 다른 프로그램 이제 팀들, 저희 팀도 보면은 오디오 관련해서 이제 믹싱을 맡긴다거나 외부에 그런 팀들도 많은데 저희는 그냥 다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음, 예,
그럼 감독님은 막 영화나 드라마 보실 때 약간 그 사운드가 뭔가 다르게 들리고 그런 게 있으세요?
예, 그래, 아, 피곤해. 그래서 직업적으로.
<laughs> 그쵸?
그게 자꾸 들리니까.
그러시고.
그래서 이거는 그, 이게
직업병.
직업병이래.
잘 안 들리는 이렇게, 이렇게 피디들은 다 보일 거 아니에요, 영상 보면.
막 이렇게 들리는 게.
네, 그 컷이 막 이런 거랑 비슷한 거죠?
어, 그래서 오, 이거, 이거 신경 썼네. 막 이러고.
아, 아, 신기하다.
그런 거예요. 자, 가볼게요.
네.
잘 들리시죠?
네.
네.
이제 시작합니다.
가겠습니다.
네.
더빙을요?
네.
일사천리로 갑니다.
하이 큐.
여기는 아일릿의 연습실.
하이 큐. 네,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저거 되게 집중력이 필요하겠다.
음, 타이밍을.
타이밍을 잘 알아서.
하이 큐.
<laughs> 타이밍 못 들고.
한번 네.
아, 타임라인 맞춰서 그냥 쭉 녹음하는 거예요?
네, 이제는 이제 호흡을 맞춘 지 오래됐으니까.
어. 어, 너 저, 어.
초반에는 쭉 이제 그림을 보면서 거기에 넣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아, 어.
그 십일 초 이십사 분.
네.
다 끝나고 나서 수정 볼 거 보거나 아니면 추가할 거 추가하는.
아, 십일 분 이십사 초. 그럼 기존 거를 살리고 그 뒤에 무서운 병아리다를
목소리 예쁘게 내는 거 봐.
저요?
추가로.
네, 사회 목소리.
목소리. 네, 병아리다 하나만 추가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정중한 목소리.
되셨나요?
네, 감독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빨리 끝나셨죠?
와, 진짜 대박입니다.
사회 미소. <laughs> 은하는 사회생활 중.
아유, 낯설어라.
수고하셨습니다. 네. 뭐 메일로 똑같이 보내드리면 되죠.
네.
네.
네. 연프 아니야, 연프?
감사합니다, 감독님. 안녕히 계세요.
오늘 아무것도 없고 특이사항 하나 더 땄어. 그래서 들어보고 괜찮은 걸로 쓰면 될 것 같아.
아. 오늘 업무는 빠르게 끝났습니다. 프로젝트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저는 일단 퇴근합니다. 오늘은 바이바이.
아, 끝났습니다.
네.
재밌네요. 보고 있으니까. 이게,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이- 이제까지 뭐 회사에 있는 걸 아예 안 보여준 건 아니지만 알고 보니까 더 신기하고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난 궁금했는데도 약간 물어볼 수 없었던 부분들이 있거든요. 역할 분배라든지 뭐 이거 이, 뭐 기장님 아까 물어본 그런 거.
아.
아무튼 재밌게 잘 봤습니다.
음.
어때요? 이렇게 오랫동안 숨기고 있던 이런 본인의 본업을 얘기하니까 어때요?
음, 음.
좀 떨려요?
지금은 안 떨리는데 이렇게 상당한 각오를 하고 공개하는 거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고민을 오랫동안 했거든요. 한 뭐 이 년 넘게 고민한 것 같아요.
삼, 삼 년이요. <laughs>
<laughs> 한 삼 년 정도 고민하고 근데 뭐 제가 하는 일 너무 좋아하고 잘 하려고 노력하니까 떳떳하다.
네, 맞아요. 음.
그래 뭐 어때? 뭐 잘못되면은 퇴사하겠다는 각오로 <laughs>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 정도 각오를 말씀드리는 거라서 저도 되게 새로운 기분이고 또 이 다음에 또 회사 일도 더 나갈 거고 포이피엠이라는 것도 나갈 건데 뭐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요.
음, 음. 다음 회차는 이제 저, 제가 일하는, 제가 작가로서 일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